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신건강에 도움을 주는 책 소개입니다. 제가 읽은 책들 중에서 이제 내담자들이나 마음의 불편함이 있는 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힐링하시고 성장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강한 책들을 엄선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책 중에서 하나 지금 보여드리는 책은 요 조화로운 부입니다. 제임스 아서 레이라고 하는 분이 지은 책이고요. 제가 읽으면서 이 책도 한 두 번 정도 읽었는데요. 읽으면 처음에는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에 속도가 확 나갔고요. 두 번째는 너무너무나 메모할 게 많고 나한테 실행해 볼, 적용해 볼 게 많아서 좀 시간이 오히려 두 번째 때 더 걸렸습니다. 이 책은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책의 핵심은 실천입니다. 제임스 아서 레이는 자, 조화로운 부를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돈을 말하고 있습니다. 조화는 균형하고는 달라요. 균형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조화를 이루어, 그러니까 잘 어울리라는 거죠. 하모니를 말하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거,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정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에 대한 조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책을 전반에 하면 굉장히 염세적이고 돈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라고 하셨던 분도 어? 내가 꼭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열망을 강하게 주는 책입니다. 어? 부자가 되는 게 좋겠네 라고 하는, 즉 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다 주면서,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게 뭐냐면 무의식을 건드려주는 그런 도구들이 필요한데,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독서예요. 독서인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좋은 책, 지금 이 조화로운 부도 이제 영적인 부, 그러니까 이 무의식을 건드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의식 속에 말로는 당연히 우리가 이제 말로는 부자가 되는 거, 부가 굉장히 좋다라고는 말을 하고 있지만 내면에서는 어, 부자가 되면 뭔가 시간, 내 시간을 너무 많이 쏟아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누군가의 뭔가를 뺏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는 부자가 된다는 건 내가 너무 욕심이 많은 거 아니야? 그래서 부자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알게 모르게 부정적인 시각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책을 한번 쭉 읽고 나시면 부자가 정말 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아주 염세적인 분들도 이 책을 보시면 어, 상당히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책의 생각, 그러니까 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활력이 넘치는, 조금 활력이 생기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좀 우울증이 있거나 좀 불안이 좀 높은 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되게 실행하는 데 있어서 자고 오면 한다 그러죠. 굉장히 이렇게 생각이 많은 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제가 이 책에서 이 부분 한번 읽어 드릴게요. 제임스 아서 레이가 쓴 환영의 글을 보시면 반직관적인 목록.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 당신 자신과 당신이 가장 아끼는 사람들을 위해 과감하게 무엇을 꿈꿀 것인가. 만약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이 목록의 모든 설명이 절대적으로 진실이라면 당신의 행동, 습관, 느낌 등 당신의 삶 전체가 어떻게 변할까? 이거 봅니다. 반직관적인 목록 보겠습니다. 일. 균형을 이룬다는 것은 허구이므로 결코 균형을 이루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균형은 하모니, 조화하고는 별개입니다. 균형은 조화하고는 별개입니다. 자, 조화는 잘 어울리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팔 대 이가 돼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목표가 있으면 내 목표의 팔십, 나머지 것들의 이십 퍼센트로 분산해서 하는 것도 조화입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생각 자체가 무슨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낙관론자들이 더 많은 것을 성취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거는 여러분 꼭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체험한 모든 사람들은 긍정적인 생각을 조금 더 많이 가졌다는 이유로 조금 더 더 좋은 체험들을 많이 하고 삽니다. 자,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지금 잠해 보시고 이제부터라도 긍정적인 생각에 대한 매력에 빠져보시고 호감을 가져보시는 게 매우 필요합니다. 자, 항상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부정적이더라도 말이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다 얻는다는 거예요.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해도 얻는다는 거예요. 자, 함부로 생각은 해서는 안 되겠죠. 생각은 언제나 긍정적인 것을 하도록 합니다. 회피하고는 다릅니다. 긍정적인 거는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그걸 개선시켜 나가면서, 이때 개선이라고 하는 건 먼저 수용이 돼야 되겠죠.
수용 후 개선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모든 돌파구는 말이죠. 반드시 먼저 실패를 겪은 후에 나타난다. 자, 돌파구라는 거는 다 뭐다? 실패. 자, 우리는 실패를 많이 두려워하고 싫어합니다. 자, 실패를 지금부터는 매우 환영하십시오. 자, 내가 실패를 통했을 때 무엇을 배웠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을 배웠느냐, 뭔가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목표는 영적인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질의 풍요와 마음을 빼앗는 섹스까지도. 자, 영적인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거에 관심을 갖는 게 필요하죠. 보이지 않는 것들, 자, 내 안의 목소리에 관심을 갖는 게 꼭 필요합니다. 현재 은행 잔고가 오늘날의 당신을 말해주는 것은 아니다. 오늘날의 당신이 아니에요. 그것은 과거의 당신을 말해줄 수 있다. 자, 네. 과거의 나를 말해줄 수 있을 뿐입니다. 현재와 미래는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당신이 위대한 것을 추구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지지할 거라고 기대하지는 마라. 자, 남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나의 실력을 향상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정말 하루에 일 퍼센트라도 계속 성장하고 있느냐를 나는 정확하게 알고 있겠죠. 그래서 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아직 가지고 있지 않은 용기, 힘, 비전을 보여주어야 한다. 자, 내가 영향력을 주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내가 나부터 용기가 있어야 되고, 나부터 힘이 있어야 되고, 나부터 비전을 보여줘서 주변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당신이 앞으로 마주칠 가장 큰 싸움은 절제된 마음과 절제되지 않은 마음. 나한테 그런 마음 있죠. 절제된 마음, 절제되지 않은 마음이 있죠. 그것 간의 싸움이다. 당신은 당신에게 가치와 힘을 가져다 주는 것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이해하고 몰입해야 한다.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 피해야 한다. 자, 특히 부정적인 암시. 내가 나에게 부정적인 암시를 주든 타인이 나에게 부정적인 암시를 주든 그거를 피해야 합니다. 자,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당신의 의지력은 모든 잠재의식보다 결코 강할 수 없습니다. 잠재의식 다 뭐라고요? 자, 내 의지력보다 더 강한 건 뭐다? 잠재의식과 무의식입니다. 잠재의식과 무의식, 다른 말로 세포기억이라고 하죠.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전에, 태고적부터의 이전의 기억들이에요. 그 부분을 바꿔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부분을 바꿔주는 게 필요합니다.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라. 억지로 감추어진 것들은 언젠가는 더 추한 방식으로 드러낼 것이다. 그래서 나의 진실한 모습, 나의 현재 모습을 보여주는 게 사실 좀 창피하더라도 그게 바로 인정이고 수용이거든요. 드러내지 않으면 치료할 수가 없어요. 드러내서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남한테 비난받거나 남이 나를 무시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용기를 갖고 같이 다 같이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많은 사람들은 각자만의 자신만의 그런 아픔들이 있습니다. 서로 보듬어주고 치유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당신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영혼의 동반자를 영원히 만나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소울메이트를 만난다는 거는 나를 사랑해야지 만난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든 당신 자신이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실제로는 당신은 그 사랑스럽지 않은 버전의 당신을 좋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반영될 거예요. 학창시절 공부를 못했던 사람이 우등생이었던 사람들이 다니는 회사의 오너인 경우가 많다. 자, 공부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다? 관계일 수 있고 인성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그러한 체험들을 많이 합니다. 나의 인성, 나의 attitude가 어떤지, 어, 이건 누구나가 다 사방에 다 보고 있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나의 인성과 나의 그 관계 능력은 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반직관적인 목록을 통해서 제시를 하고요. 그다음 제임스 아서레이는 계속 끝까지 그 내용들을 실전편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책을 많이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한 책을 이렇게 좋은 책을 읽고서 그거를 계속해서 실천하고 다시 한번 읽고 사색하고 이러면서 정신건강이 매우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 나는 마음, 멘탈이 좀 약하고 그리고 나쁜 습관이 좀 많이 갖고 있고 부정적인 생각도 많고 그 다음에 우울과 불안 뭐 이런 등등의 기타 등등의 증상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자, 이 책 조화로운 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